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지글지글 윤기가 차르르르르르 튼실튼실한 돼지 삼겹살. 불판 위에서 노릇노릇 익어갑니다. 군침이 샤르르르르. 오, 닌니가 좋아하는 된장찌개까지. 안녕하십니까? 주말 동안 마이린 오빠 가족분들과 함께 다녀온 피닉스 파크에서 간니닌니 얼마나 많이 먹는지 오늘 먹방 퍼레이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물오물 엄청 맛있게 먹고 있죠? 요즘 간니가 시도 때도 없이 배가 고프다고 합니다. 우리 닌니도 냠냠냠냠냠. 폭풍 성장의 시기 많이 먹어 간니. 다음날 아침입니다. 눈 뜨자마자 바로 먹방을 이어가는 간니닌니. 구수한 누룽지 한 사발에 간니가 또 죽고 못 사는 김치찌개를 먹고 있습니다. 새벽까지 엄청 놀다가 일어나서인지 눈이 그냥 팅팅 부었네요. 으이그! 사실 주말 아침은 거의 라면을 먹었었는데요. 오늘 아침은 마이린님 어머님이 끓여주신 누룽지예요. 마이린 오빠가 세상 제일 좋아한다는 누룽지. 간니닌니도 엄청 잘 먹네요. 그리고 닌니는 매운 김치찌개도 이젠 곧잘 잘 먹습니다. 아이쿠 맛있어. 엄마 누룽지도 좀 남겨주세요. 흘리지 않게 조심조심. 오, 이렇게 아침에 누룽지를 먹는 것도 꽤 좋은 것 같습니다. 후식으로 세상 제일로 맛있었던 딸기 롤케이크도 먹고요. 닌니는 입안에서 팡팡 터지는 캔디를 먹고 있습니다. 토독톡톡톡. 알갱이 터지는 소리 들리는 것 같지 않나요? 닌니, 알갱이 터지는 거 은근히 즐기는 것 같습니다.
막막 터지면서 솜사탕 맛이 나요.
으이그, 이 게임 오누이! 아침 먹자마자 피닉스 파크 내에 있는 블루 캐니언에 와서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닌니는 정말 물을 엄청 좋아합니다. 학교 입학하기 전에 수영을 본격적으로다가 배워줘야겠습니다. 간니닌니 정말 물놀이 잼나게 하고 있죠? 정신없이 놀다가 보니 간니가 지금 에너지가 바닥인 모양입니다. 오, 점심으로 장터국밥! 와, 정말 간니 입맛 토종이에요, 토종. 외국 나가서 오래 있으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진짜 입맛 하나는 토종 한국인입니다. 닌니는 짜장면.
닌니도 이날 엄청 배고프다면서 짜장면 한 그릇을 뚝딱! 우와, 대박! 후후 불어가며 엄청 잘 먹고 있네요. 호로록 짭짭 호로록 짭짭 맛 좋은 짜장면! 간니가 처음에는 엄마가 시킨 국밥을 뺏어 먹고 있었는데요. 본격적으로 그릇째 가져가서 먹고요. 급기야 닌니가 먹고 있던 짜장면까지 넘보며 시식하고 있습니다. 뭐 시식이라기보다는 그냥 같이 먹는 거죠. <laughs> 엄청 잘 먹죠? 먹성 한번 끝내줍니다. 우와, 닌니 보세요. 치킨, 치킨! 보통 이런 워터파크에 오면 음식이 썩 그리 맛있진 않잖아요. 그런데 이 블루 캐니언 안에 있는 구내식당 음식 진짜 대박 맛있었습니다. 치킨, 국밥, 짜장면 전부 다 맛있었어요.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 말이죠. 간니는 거의 뷔페에 온 것 같습니다. 국밥 먹다가 짜장면 먹다가 치킨도 먹고요. 소스에 푹 찍어 냠냠냠. 주말 동안 놀러온 목적보다는 거의 먹방 촬영하러 온 것 같죠? 저 매운 김치를 그냥 한 입에! 먹고 먹고 또 먹고 대박! 물놀이 마치고 나오는 길에 당 보충을 위해서 캔디샵에서 젤리 쇼핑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담으랬더니 엄청 담네 이 녀석들. 젤리 쇼핑에 엄청 신난 간니닌니 그리고 마이린 오빠. 어쩜 저리를 먹고 먹고 또 먹고를 하는지 원. 이 안 썩게 조금씩만 먹고 치카치카 잘해야 돼. 알았지? 닌니 맛있어요? 엄마도 한 입만 주시오. 이젠 어디를 가실까나 라고 말하는 순간 인형 뽑기도 아닌 과자랑 캔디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나치면 간니닌니가 아니죠. 에구 아까워라. 아슬아슬 걸려있는 저 캔디 다 뽑아버리겠다. 제발 하나라도 나오자. 아이고 잘 들어 올렸고요. 대박!
오, 한 번에 많이 뽑았네요. 아이고, 실패! 집게발이 야무지게 생겨가지고 팔랑팔랑 돌아다닙니다. 제발 잘 집어봐라 이 집게발! 으이그, 미워 미워! 그래도 맛난 캔디 득템한 닌니, 한시도 쉬지 않고 오물오물 잘도 먹습니다.
눈 와요, 눈.
어이구, 밖에 눈이 오네요. 간니는 캔디 먹다 말고 이젠 눈을 먹습니다. 아이고 맛있다. 아! 하늘에서 눈 음식이 내려와요. 이 녀석이 눈 말고 먼지 들어가겠다. <laughs> 장난꾸러기. 지금 리조트 키를 잠시 놓고 와서 문 앞에서 대기 중입니다. 이때도 계속 오물오물 먹고 있네요. 대체 언제까지 먹을 거니? 대단하다 대단해. 간니, 닌니 머리 위에 왜 캔디를 <laughs> 올려놔 이 녀석아. 귀염둥이. 이 녀석들 한시도 쉬지 않고 먹네요. 와, 김이 모락모락 나는 곰탕에 아삭아삭 깍두기, 그리고 얼큰한 탄탄면. 지금 이곳은 바로바로 광주 휴게소. 휴게소가 아니라 그냥 일반 식당 같죠? 오, 그리고 김치찌개! 간니 정신없이 먹고 있습니다. 보통 휴게소는 음식이 그럭저럭한데요. 그래서 저희는 보통 휴게소에선 라면을 먹곤 했는데 이곳 광주 휴게소는 시킨 음식마다 정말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엄지척! 간니닌니 엄청 잘 먹죠? 뭐 가리는 게 없어요 없어. 후루룩 후루룩 냠냠냠냠 오구오구 잘 먹는 거. 지금 간니가 먹고 있는 건 임실 스트링치즈입니다. 일반 마트에서 파는 스트링치즈와는 차원이 다르죠. 간니가 이런 유제품을 사실 그닥 좋아하진 않는데 이 임실치즈는 정말 좋아하네요. 제가 먹어도 진짜 너무 고소고소합니다. 와, 주말 내내 먹고 먹고 또 먹고 했네요. 진짜 주말 동안 실컷 놀기도 했지만 진짜 엄청 많이 먹기도 했습니다. 니블리 여러분들도 맛난 음식 드시면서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하트 뿅뿅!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